오늘은 하늘에 구름이 많이 끼어 있습니다. 일부 지방에서는 약하게 소나기가 내리고 있는데요. 저녁까지 중부와 경북 지방에서는 오 밀리미터 안팎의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은 다시 맑아지겠고요. 일교차가 계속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봉화가 십일 도, 광주 십오 도, 서울도 십칠 도까지 떨어지겠습니다. 하지만 낮에는 대부분 이십오 도로 웃돌 것으로 보입니다. 모레 밤에는 전남과 제주도부터 비가 내리겠고요. 연휴가 시작되는 금요일에는 영동과 충청, 남부지방에서도 비가 내리겠습니다. 내일은 전국에 쾌청한 가을 하늘이 드러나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이 십칠 도, 춘천 십사 도, 대구 십칠 도로 출발하겠습니다. 한낮 기온은 서울 이십육 도, 광주 이십칠 도, 부산 이십팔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주말에는 대체로 구름만 지나겠고요. 추석 당일에도 흐리기만 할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